온다.
어디 있는데? 이 새끼 확 찍으려 그런다. 그, 뒤로 뺐다, 뒤로 뺐다.
성빈님의 메시지.
아, 그, 그게, 그게 아니라, 아, 어, 가지마, 가지마.
왜 말을 안함?
그, 어떤, 카, 어, 바, 바에 있어, 바. 있어, 바.
아, 확인, 확인.
살리고 있어, 지금. 그게, 때려 눕혀봐. 아, 저기. 아, 예, 나한테 와. 지금, 지금 와, 지금. 아, 예, 예. 예, 예, 대기 타고 있다, 얘. 앉아서 대기, 일어났다. 지금 팀원 못 살리고 있어, 글로 못 가서. 내 쪽으로, 내 쪽, 빨리 팀, 아니, 빨리, 아니, 아니다. 내 쪽으로, 어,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충전한다, 충전한다. 빨리 내 쪽으로.
이게 안 죽어?
아, 너, 너 피 많잖아, 빨리, 빨리. 나 죽는다고, 이제. 피 안 빨고 있어, 빨리. 엎드렸다, 엎드렸다. 아, 쟤 살린다.
뒤에서 소리 났거든.